토마스. 배신이다.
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토마스를
<laughs> 짜증나.
근데 나 메론짱 좋아해.
그래도 꼬라지가 좀 괜찮나요?
네, 꼬라지 너무 괜찮고요.
꼬라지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문구가 좋은 은지코입니다. 저는 지금 연변에 있습니다. 연길 연변에 있고요. 여기서 또 이런저런 거 또 많이 샀는데 연변이 은근히 뭔가 이렇게 막 살 게 있는 그런 도시는 아닌데 야금야금 뭐가 사다 보니까 또 이렇게 많아져 버렸어요. 그래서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우선 처음으로 방금 가장 따끈따끈하게 다녀온 샤오미 있죠?
오.
일단 요 독서등을 하나 샀어요. 요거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여기 딱 설명서를 보는 순간 너무 일단 디자인 너무 예쁘고, 그래서 후기는 나중에 제가 써보고 또 자세하게 남겨보는 것으로 하고요. 여기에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은 조명이 생기는데 뒤에 이렇게 3M 양면 테이프로 부착을 할 수 있어서 이거를 벽에다 이렇게 붙여놓고 이렇게 목을 까딱까딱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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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좋지. 게다가 이건 충전식인 거야. 이게 이렇게 분리가 돼. 그래서 얘는 그냥 벽에 붙여놓고 얘 충전할 때만 따로 빼서 하거나 아니면 휴대용으로 그리고 밤에 깜깜할 때 이렇게 들고 다니거나 책상에 이렇게 세워놓을 수도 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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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오, 이거 진짜 아이디어템이다.
아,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 진짜로. 그리고 이거 진짜 세상 신기해.
이거 잘 샀다.
와, 이거 진짜 신기한데 이게 발열 텀블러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텀블러인데 물을 끓여주는 거예요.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게 또 차는 온도가 중요하잖아.
맞아요, 맞아.
6개의 뭐 온도로 아까 조절 가능하던데. 무서워요. <laughs>
오, 이게 실해요.
오.
역시 샤오미가 이런 거 참 잘해. 이렇게 텀블러 파우치까지 있고
오! 오! 그리고 저기 꽂는 그게 있네.
파워가 있네. 우와, 이런 구멍이 있어서 이제 이거를 연결하면은 얘를 끓여주나 봐요. 그래서 이제 안에 이렇게.
근데 분리가 그럼 되나? 오! 근데 진짜로 그냥 찐 전기포트네.
그러네요. 완전 휴대용 전기포트네.
헉, 너무 괜찮다.
아, 미쳤다.
여행 다닐 때 그런 전기포트 쓰기 좀 찝찝하잖아.
맞아, 맞아. 또 저희가 또 믹스커피 맨날 타서 마시지 않습니까? 근데 밖에서 물을 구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 정말 난생 처음 본 아이템이라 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가격도 괜찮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맞아, 검정색도 괜찮았어.
네, 맞아. 검정색도 예뻤는데 아무튼 요거 샤오미에 샀고요. 또 샤오미 나오면서 이런 거 안 집어가면 서운하잖아요. 집어가라고 놔둔 건데. <laughs> 그래가지고 펜을 <laughs> 사게 되었다. 연필깎이를 샀어요. <laughs> 연필깎이를 샀는데
네, 연변에서 자아를 찾으셨다고 들었어요.
<laughs> 아니 제가 이제 토마스 닮았다는 소리를 좀 들어요.
연필 깎기가 있는데 가격이 괜찮아서 그냥 하나 사봤어요. 사봤는데 <laughs> 카페에서 이거를 한번 열어볼까? 했는데 이게 전 당연히 여기로 연필을 넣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봐도 봐도 웃겨. 목을 이렇게 아주 돌려서 꺾어버려야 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놀랐지만 그래도 뭐 연필 안 깎을 때는 나는 이 상태만 보니까.
보통 이게 좀 토마스가 <laughs> 원래 검자가 좀 크거든요?
맞아요.
근데 얘가
이거 만년필, 이거 미피 만년필을 샀는데요. 진짜 신기하게 전 지워지는 만년필이라는 건 <laughs> 난생 처음 봤어요. <laughs> 근데 얘가 여기 잉크도 원래 잉크 카트리지 들어있는데 제가 이제 채웠는데 그 프릭션 아시죠 여러분? 파일럿 프릭션처럼 이렇게 잉크가 나오고 마음에 안 들면 이 윗부분으로 지우는 시스템인 거예요. 아니 이거 어떻게 너무 신기하잖아요. 근데 진짜 갔는데 뭐 죄다 이렇게 지우는 펜이더라고요.
요즘에 델리랑 MG가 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죄다 지우는 시스템이어서 너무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여기 처음에 이거 제가 지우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열리더라고요. 안에 매우 촉촉한 스펀지가 들어있는데 만년필이 마를 때마다 여기 툭 딥을 해가지고 다시 쓰면 다시 촉촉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어떻게 저런 생각을.
그리고 이거 어떻게 이거 너무 똑똑한 것 같고, 만년필 막 여러 자루 막 쓰면은 조금만 안 써도 말라버리잖아요. 근데 그게 굉장히 불편한데 너무 잘 만들었다. 그리고 가격이 제 기억이 진짜 저렴했거든요. 처음에 딱 열었을 땐 좀 조악하다고 생각했는데 가격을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 퀄리티인 것 같아요.
얼마였지? 한 5,000원 하지 않아? 그래도?
더 쌌던 것 같아요.
아, 그래?
한 4,000원대였던 것 같아요.
그럼 인정.
그거나 그거지만 아무튼 그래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미피가 되게 귀여워요. 미피 할로윈 버전이랄까?
귀여워.
그리고 또 진짜 미피 제품이 많더라고요. 신기하게. 그리고 미피 펜 이거 너무 당근스럽고 귀여워가지고 이 색조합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샀는데 얘도 알고 보니 지워지는 펜이더라. 형광펜. 저는 이런 쨍한 형광펜, 그러니까 형광펜 이렇게 액체로 나오는 거 말고 이렇게 정말 펜처럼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런 애들을 좋아해서 나 보이면은 항상 사는데 액체가 좀 콸콸콸 나오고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너무 예뻐 진짜. 뭐 이런 것도 그냥 이런 게 예뻐 샀다. 심지어 무서워.
이거 무서움.
무서움. 소음이 없어.
무서워.
무서움.
독서실에서 계속 이렇게 클릭해도
맞아. 이런 거 민원 많이 들어오는 거 아시죠? 이거 옆에서 뭐 볼펜 소리가 너무 거슬려요. 이런 거 독서실 다니면은 민원 들어온다고. 근데 이건 민원 걱정이 없는 <laughs> 학생분들이 잘 쓸 것 같은 펜인데요.
소구 포인트가 확실하네요.
맞아요. 어? 아, 이런 거 너무 멋있잖아요?
이런 거. 중국스럽잖아요. 중국에 왔으니까 중국스러운 걸 사야겠다는 어떤 마음으로 산 연필입니다.
중국 그 자체다.
중국 그 자체. 그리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멋있다, 이거.
그래서 교수님이 하나 더 주려고 내가 두 개 샀지.
어머!
세로로 쫙 붓글씨 써져 있는 게 너무 예뻐서 샀고, 얘도 아까 그냥 지나가다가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너무 예쁨. 너무 예쁨, 이거. 이것도 무소음이야.
맞아. 이것도 무소음이에요. 이렇게. 색깔, 이게 색깔 조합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로 이 반투명 소재가 되게 고급져.
응. 그 되게 매트한 그 반투명 있잖아요. 이거를 진짜 잘 쓰더라고, 중국이. 이런 줄자. 줄자 진짜 발 달렸어요. 맨날 없어져. 그래서 근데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귀여워, 색깔.
색깔 조합이 너무 예쁘고 진짜 괜찮아요. 이 델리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것도 이 손잡이조차도 너무 깜찍하다. 그래서 이거 솔직히 얘는 사면은 진짜 잘 쓸 것 같다.
진짜.
그래서 사봤습니다. 규리님이랑 반띵해가지고 샀고요.
색깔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색깔이 너무 귀여워요. 연기요. <laughs> 책갈피. 이게 분명히 살 땐 예뻐 보였거든요?
이게 뭐예요? <laughs>
<laughs> 책갈피예요, 책갈피.
이게 뭐예요?
이게 분명히 살 땐 예뻐 보였거든요? 근데 잠자고 눈 떠보니까 갑자기 달라 보이는 거야, 이게. 그 마트에 있을 때 좀 예뻐 보이는 그런 스타일. 하지만 이거 기념품으로 또 이런 거. 그리고 문방구에서 이런 아주 굉장히 중국스러운 어떤 상장 케이스 같은 걸 사봤어요.
Honorary.
근데 이거는 어떤 쓸모가 있어서 샀다기보다는 어떤 영감. 이게 연변에서 이런 중국스러운 어떤 복스러운 이 느낌이 <laughs> 주는 영감.
네?
근데 약간 저 중국에 와서 이 쨍한 빨강에 조금 뭐라 해야지? 약간 사랑에 빠진 것 같아요. 이 쨍한 빨간색과.
그런데 그런 거 알죠? 약간 동남아 같은 데 갔을 때 코끼리 바지 샀다가 이제 <laughs> 한국에 와서 보면 너무나, 너무나 뜬금없는 거.
<laughs> 이런 거.
<laughs>
그리고 또 연변대학 거기가 완전 랜드마크예요. 그냥 연변의 가장 유명한 장소 중에 하나인데 연변대학교 거기 앞에 이제 구경 갔다가 연변대학에서 대학생들이 판매하고 있는 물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그냥 작은 부스로 있는데 거기에서 만년필을 하나 샀습니다.
연변大学.
연변 따쉐. 그리고 잉크도 이렇게 잘 멋있게 글이 써져 있고요. 세트인데 이렇게 생긴 만년필인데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에요. 한 12,000원 정도? 그래서 아직 써보지는 않았지만 그냥 이 세트 자체가 너무 멋들어지잖아요. 진짜 이런 거야말로 정말 좋은 기념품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언제 제가 연변대학까지 와보겠어요. <laughs> 온 김에 이게 기념품으로 사는 거죠. 응. 규리님이 알려줬는데 연변이 이제 중국과 북한과 러시아를 끼고 있는 복합 문화 <laughs> 도시로서 중국 마트도 있고 한국 마트도 있고 이런 러시아 마트도 있고 진짜 그 다양한 문화들이 공존하는 도시더라고요. 그래서 러시아 마트들이 곳곳에 있는데 거기서 이 틴 케이스가 사실 너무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이거 너무 깜찍하지 않아요? 이 안에 뭘 넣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버터쿠키 다 먹고 여기 뭘 채울지 그 상상하는 재미로 하나 구매해봤어요.
귀여워.
너무 귀엽고 믹스커피 돌아다니는 거 담아놔도 좋을 것 같고 차 같은 거 담아놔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옆에가 너무 귀엽다.
그쵸?
마트료시카 조그만해지네?
마트료시카. 간 김에 이런 <laughs> 초콜릿을 많이 집어왔어요.
많이 집어주셨네요?
이런 거 <laughs> 많이 집어왔는데 스키틀즈에 중국은 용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복스럽게 여기 스키틀즈에 복술도 달려있어.
빨간색이 많네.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도 한번 사봤어요. 우리 오늘 아까 백화점 갔다가 이제 레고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귀여워서 잠깐 들어갔는데 사실 요거는 중국스러운 건 아니지만 너무 귀엽잖아요. 엘프, 엘프. 제가 크리스마스 진짜 좋아해요. 크리스마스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시즌에 12월 내내 이제 이거를 가방에 메고 다닐 생각을 하니까 너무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샀고, 베이비 요다, <laughs> 미니 요다.
진짜 귀여워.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요, 진짜. 무슨 요다가 이렇게 조그매? <laughs> 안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레고에 샵에서 샀고요. 마지막으로 인천공항에서 이 청룡, 얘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
손수건 샀어요.
미친 것 같아.
어떻게 쓸지 모르겠지만 그냥 샀어요. 귀여워. 그리고 이 부정 양말, 맹호도 부정 양말 해가지고 이렇게 갓 쓴 호랑이가 있는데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내일 신나요? 진짜 귀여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댕기를 샀어요. 요즘 댕기가 유행인지 댕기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 인천공항 가니까. 그래서 첫날 이걸 하루 종일 메고 다녀봤는데요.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게 자꾸 그런 펄럭거리고 이게 옷에 자꾸 이게 들어가고 <laughs> 조금 불편하더라.
펄럭거려요?
하지만 약간 올블랙 같은 거 입고 하면 좀 예쁠 것 같지 않습니까?
오.
그래가지고 댕기를 사봤다. 자잘자잘하게 이번에는 좀 많이 산 것 같아요.
원래 그러셨어요. <laughs> 아니었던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원래 자잘자잘한 거 많이 사셨어요.
맞아요. 사실 맞는데 이번에 솔직히 근데 많이 안 사지 않았어요? 솔직히? 솔직히 진짜 많이 안 샀다. 아니
오늘 제가 닮았다고 올렸는데 제 싱가포르 친구가 댓글 남겼는데 sad to say, but there's a small resemblance라고.
왜 새드하죠? 제가 토마스 닮은 게? 친구분 해명해주세요.
<laughs> 왜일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딱히 뭐 살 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쇼핑하러 오시기보다는 진짜 여기 오니까 완전 다른 세상 같거든요. 그런 재미가 있는 곳이라서 여러분께 연변 여행지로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